이런 책상에다 사진을 덮어놔요. 한 사람당 사진이 10장인데 뽑기요. 제비 뽑기. 제가 뽑았는데 괜찮아요. 괜찮으면 그날로 밤에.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16년 3월 북한을 탈출하여 2016년 5월 대한민국에 입국한 김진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북한군 974 군부대, 974 군부대라면 여러분들이 좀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하겠지만 974 군부대라고 하면 현재 김정은이 경호부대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한때 974 군부대 경호원들하고 김여정이가 많이 한국에도 왔잖아요. 그 부대에서 제가 13년을 했어요. 13년을 군복무를 하고 제대돼서 사범대학을 졸업하고 사범대학을 졸업해서 교사로 2년 있다가 이렇게 대한민국에 입국하게 되었습니다. 군으로 말하면 최고 1등급의 군대고요. 최정예 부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김정일이 집권 당시 2호 호위부를 974를 개편해서 그 974가 시작됐는데요. 현재 김정은 경호까지 974가 맡아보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거기를 갈 수 있나요?
우선 그 출신 성분이 그 기본이거든요. 출신 성분에서 우선 집안 환경이 8촌까지 정말 아니게라 그 깨끗해야 될 것이고, 북한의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에 의하면 뭐 당에 충실한가, 또 지난 시기 당에 해를 끼치지 않았는가, 이런 것들을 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체력, 세 번째로 주위 환경, 주위에서 평가예요. 그게 어느 만큼 그 잘된가 따라서 뽑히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출신 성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경호원 하면 키가 클 것 같은데.
그렇죠. 키가 170 이상이 돼야 돼요. 예, 제가 그 뽑힐 당시는 300명을 뽑았는데 거기서 마지막을 세 번째 섰어요. 그래서 저도 호위부대 간다고는 생각지 못했는데 제가 그때 키 상태가 164가 됐는데 하도 그 출신 성분이 좋아서 제가 호위부대 들어가서 키 때문에 제가 마지막 산속에 들어가서 근무를 섰다고 보면 돼요. 네, 974 부대에 선출하려면 우선 14살, 그때 학교에서 체력이 제일 좋은 아이들로 일어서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일어서면 거기서 체력이 제일 좋은 아들을 이렇게 뽑아요. 처음에 그 뽑을 때는 한 500명 되거든요. 그 다음에 그 이제 신원조회, 그 다음에 신체검사하고 그 1년에 한 번씩 군의대 훈련이라고 보름 동안에 붉은 청년 군의대 훈련소라고 있어요. 거기 가서 이제 훈련을 보름 동안 받거든요. 그래서 4학년부터 어쨌든 그때부터는 당에서 아이들에 대한 문건을 관리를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4학년, 5학년, 6학년에 이제 들어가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신체 검사를 비롯해서 당에서 관리를 하는데, 학교에서 남녀 관계에서 뭐 연애를 한다거나 아니면 패싸움을 한다거나 이러면 뭐 저리 아웃이 되거든요. 그 과정들 이제 다 걸쳐서 6학년에서는 신체 검사만 3번을 해요. 그때 제 생각에는 도에서 500명이 뽑혔는데 마지막에 6학년 돼서 호위부대 갈 때는 30명이 갔어요. 저는 300명 중에서 마지막을 세 번째를 섰는데 제가 어떻게 추리고 추리고 해서 갔어요. 근데 그게 이제 저희 부모님하고 가까운 사람의 힘이 컸죠. 그래서 제가 가게 되었습니다. 저희 때까지만 해도 당중앙연의 옷가를 간다 하게 되면 가문의 영광이 됐어요. 이 집 가문이 그 앞길은 완전히 탄탄대로 다 열린 것처럼 생각했고 아버지도 출세한다고 생각했고 같은 학급에서 3명만 그런 아이가 나오면 그 선생은 입당이라는 걸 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일단 학교가 저를 환영을 했어요. 학교에서 환영하고 또 역전에서 나갈 때 환영하고 그 환호식이 대단하거든요. 그런데 일단 나갈 때는 군복을 못 입어요. 왜? 이거 호위사 비밀이라는 게 있어서 사회 학생복을 입고 우리는 학교 졸업도 못하고 이제 한 달 전에 군대지만은 사회복을 입고 나가요.
사망 통지서가 집으로 보내진다고.
예. 그건 새빨간 거짓말이죠. 우리가 그런 것도 있잖아요. 군복무 13년 할 때는 전화나 편지나 일체 할 수 없어요. 집에다 소식을 알리다가 그 호위사 비밀을 누설했다는 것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생활제대까지 될 수 있어요. 일단 가게 되면 자기네 자녀들을 당에 바친 몸이다. 당을 내 충실하고 있다. 뭐 이렇게 문자가 가고 인민군 입대증이 가요, 집에. 그러니까 제가 그 이제 사복을 입고 이제 군에 가잖아요. 군에 가면 이제 신변 훈련을 이제 3개월을 하는데 그 3개월 후에 집에 그때 거기서 견디지 못한 사람은 생활제대로 가고 면을 견딘 사람들은 이제 조선인민군 974 군부대 입대함 하면 이런 입대증이 가거든요.
결혼할 여자도 준다고.
아, 그건 사실이에요. 그거 왜 그렇게 되냐면요. 우리가 974를 이제 나갈 때 항상 974의 원칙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호위사 비밀이에요. 두 번째가 거소시 비밀. 그러니까 내가 위치 어디서 하는가 하는 그런 비밀이고, 세 번째가 호위사 경비 체계에 대한 비밀. 예, 이런 세 가지 비밀을 안고 있어요. 여성들도 같아요. 신변훈련은 여성들은 따로 받고 남성들 따로 받는데 여성들은 3개월만 받으면 금방 장교를 받아요. 이런 특각에 있는 관리를 한다든가 조금 더 괜찮으면 기품졸로 들어가고 더 이쁜가 안 이쁜가에 따라 점점 김정일이 가까운 데를 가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나이가 되면은 아무래도 저희들 같은 거는 총을 메고 경비 근무를 선다고 하지만 그 여성분들은 안에서 특각 관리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여자들을 제대시키지 않기 위해서 거의 군관들하고 이렇게 마주 세우거든요. 어떻게 마주 세우냐면 제가 결혼할 나이가 됐어요. 중앙당에서 이 결혼을 이렇게 해주는데 언제 어디 해서 중앙당 문화회관 오라. 예, 중앙당 문화회관이라는 데서 이제 남성 여성 붙여주거든요. 한 번에 갈 때 한 30명, 40명씩 가요. 이런 책상에다 사진을 덮어놔요. 한 사람당 사진이 10장인데 남자들은 눈이 또 높아가지고 웬만한 그 여자들은 안 봐요. 두 번까지 뽑을 수 있어요.
뽑기예요?
뽑기요. 제비 뽑기. 두 번 뽑을 수 있어요. 뽑았는데 이쁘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또 뽑았는데 또 이쁘잖아요. 그러면 넌 1년 후에 다시 탈락 이렇게 돼요. 다시 1년 후에 돼야 다시 뽑을 수가 있어요. 제가 뽑았는데 괜찮아요. 괜찮으면 그날로 밤에 재워주거든요.
당일날.
당일날로 그 여성하고 만나서 여자처럼 커피도 마시면서 이야기하고 거기서 이제 여자까지 오케이 하게 되면 그날 저녁을 재워줘요. 하룻밤을 딱 재워주거든요. 그렇게 하고 약혼 날짜는 알아서 또 잡고 그다음 결혼할 때 딱 집에 갈 수 있어요. 남자 집에서 그 하는데 그때는 당리에서 다 결혼식 상을 차려줘요. 그때는 정말 부모들이 완전히 경산한 것처럼 도당이면 도당 책임비서가 직접 나와서 들러리 서고 다 결혼식 상을 차려주고 그래서 엄청 크게 해줘요. 물론 뭐 저도 뭐 몰랐어요. 저희 가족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제 형이 군대에 갔는데 땅크 부대가 있었어요. 형이 한창 열병식을 하고 열병식 끝나서 귀가하던 중에 사람을 하나 깔아 죽였어요. 땅크를 그것도 깔아 죽였거든요. 그런데 내 덕에 형이 제가 없는 걸 해가지고 다시 군복무 마지막까지 마치고 제대를 됐어요. 근데 제가 그걸 뭐 몰랐죠. 제대 후에 형님이 말하는 거예요. 야, 진성아, 내 너 때문에 그때 땅크 사고 이렇게 내고 동생 때문에 살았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그 제대를 되면 이제 제가 원하는 대학, 내가 974에서 제대된다면 그 1년 전부터 자기한테 지망 세 가지를 해요. 너 1지망이 뭐야? 나 1지망 김일성 종합대학이다. 2지망이 어디야? 김책공업대학이다. 3지망이 어디야? 국가보위대학이다. 뭐 이렇게 하면 3지망까지 내거든요. 어쨌든 이 세 개 지망 중에 제가 원하는 대학은 하나는 꼭 돼요. 대학을 갈 때 내가 지망을 해서 너 김일성 종합대학이다 하게 되면 굳이 시험을 안 쳐요. 이제 입학하는 날에 가서 등록을 하고 입학을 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대학을 졸업할 때 또 당에서 그 974는 다 봐줘요. 여느 뭐 이제 시험도 제대로 못 맞아도 어쨌든 그 보통 이상에서 시험을 주고 학점을 줘서 대학을 졸업해서 이제 나간다 할 때는 원하는 직업, 경찰이 되겠습니다. 또 그에 맞는 대를 이렇게 간부사업을 해요. 그 간부사업을 할 때 그때 출신 성분을 보거든요. 그래서 그 출신 성분의 이자처럼 또 8천까지 걸리면 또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 974 경호부대 출신들이 여기까지 혜택을 받아요. 제가 이 마무리를 하면서요, 저는 13년을 하면서 정말 호위부대 했을 때는 일단 유사시 특공대가 들어와도 사몸이 육탄에 대해서 정말 장군님을 호위한다 이런 정신각오를 가지고 군복무를 했어요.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나의 인생이 정말 그때만큼 아프고 왜 그걸 위해서 바쳤는지, 그래서 세뇌교육이라는 게 무섭겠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